나훔 일 장. 엘고스 사람 나훔이 니느웨에 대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기록한 보고서다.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지 마라. 그분은 너희가 만만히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다. 그분은 원수들에게 보복하신다. 맹렬한 노를 발하시며 적들에 맞서 일어나신다. 하나님은 버럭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니시다. 강한 분이지만 오래 참으신다. 그러나 누구든 그분 앞에서 얼렁뚱땅 넘어갈 수 없다. 누구든 대가를 치르고야 만다. 토네이도와 허리케인은 그분의 발자취고 폭풍구름들은 그분께서 발을 터실 때 이는 먼지다. 그분께서 바다에 고함을 치시면 바다가 마른다. 강들이 말라버린다. 바산과 갈멜의 산들이 떨고 레바논의 과수원들이 오그라든다. 산들이 뿌리채 흔들리고 언덕들이 녹아 개펄이 된다. 하나님이 두려워 땅이 몸을 떤다. 온 세상이 겁에 질린다. 이 불길 같은 진노에 대항할 자 누구랴? 이 맹렬한 격노를 견딜 자 누구랴? 그분의 진노는 용암처럼 쏟아지고 그분의 격노는 돌을 바스러뜨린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힘겨울 때 피난처가 되어주신다. 도움을 구하는 자 누구든 딱한 사정에 처한 자 모두를 기꺼이 맞아주신다. 그러나 사람들이 도피처로 삼는 곳은 모조리 쓸어버리신다. 누구도 하나님을 피해 도망칠 수 없다. 하나님을 거슬러 꾀를 쓰느라 왜 시간을 낭비하느냐. 그런 계략은 무엇이든 끝장나고 만다. 말썽을 피우는 자들 두 번 다시 기회는 없다. 기름을 흠뻑 먹인 마른 장작더미처럼 활활 타서 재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 맞서려는 악한 음모들이 니느웨의 개미떼처럼 바글거린다. 유혹과 배신, 온갖 거짓말들을 지어내는 원산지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너 지금 세상 꼭대기에 있다만 곧 바닥으로 고꾸라져 모든 박수와 갈채를 잃어버릴 것이다. 유다야, 지금까지 내가 너를 괴롭게 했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질 것이다. 네 목에서 멍에를 끌어주고 그것을 쪼개어 불태워버릴 것이다. 너를 속박했던 끈을 풀어줄 것이다. 니느웨에 내리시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너는 이제 끝장이다. 니느웨는 끝났다. 내가 너의 신전을 모조리 부술 것이다. 네 신과 여신들을 쓰레기통에 쳐넣을 것이다. 나는 지금 너의 무덤을 파는 중이다. 비석 없는 무덤을. 이제 너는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아니, 그보다 못하다. 보아라, 전령이 기쁜 소식을 들고 온다. 산을 넘어 소식을 전한다. 평화가 왔다. 축제일이다. 유다여, 잔치를 벌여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께 다시 헌신하여라. 그 원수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는 끝장났으니 마음 놓아라. 나훔 이 장. 무시무시한 파괴자가 오고 있다. 경비병들아, 군수품을 챙겨라. 정신 바짝 차리고 전투태세를 갖춰라.
하나님께서 야곱의 자존심, 이스라엘의 자존심을 회복시켜 주셨다. 이스라엘은 힘든 시절을 넘어왔다. 지옥을 경험하고 돌아왔다. 햇빛에 번쩍거리는 무기들, 눈부신 전투복 차림의 군인들, 당장이라도 돌격할 태세를 갖춘 번쩍번쩍 광이 나는 전차들, 하늘을 찌를 듯한 창들의 숲이 지평선 위로 무시무시한 모습을 드러낸다. 전차들이 거리로 쏟아져 들어와 광장을 가득 메운다. 햇빛 아래 횃불같이 타오르고 번개처럼 이리저리 번쩍인다. 아시리아 왕이 부하들을 소집하지만 다들 비틀거리다 자빠진다. 공격을 막기 위해 성벽으로 달려가 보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병사들이 성문을 뚫고 쏟아져 들어오고 왕궁이 허물어진다. 곧 끝장난다. 니느웨가 발가벗겨졌다. 니느웨가 멸망했다. 여종과 남종들이 비둘기처럼 흐느껴 울고 가슴을 치며 통곡한다. 니느웨는 마개가 열린 물통이다. 고함소리 들려온다. 어떻게든 막아라. 어떻게든 막아라. 하지만 이미 늦었다. 니느웨는 곧 빈통이 된다. 텅 빈 통. 다른 고함소리 들려온다. 은을 털어라. 금을 털어라. 노다지다. 원하는 대로 다 꺼내가라. 망했다. 저주받아 망했다. 아주 폐허가 되었다. 가슴은 철렁 내려앉고 다리에 힘이 풀린다. 속이 뒤집히고 얼굴은 새하얗게 질린다. 명성 높던 맹수 아시리아의 사자에게, 그 새끼들에게 이 무슨 일이란 말이냐. 적수가 없이 느긋하게 새끼들을 품던 맹수, 그 수사자와 암사자에게 이 무슨 일이란 말이냐. 사냥을 나가면 어김없이 갓 잡은 신선한 먹이를 물고 와서 암사자와 새끼들을 먹이던 그 수사자에게, 피가 뚝뚝 떨어지는 고기들을 쌓아놓고 축제를 벌이던 그 사자굴에 이 무슨 일이란 말이냐. 아시리아야, 나는 네 원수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네 전차들을 불태울 것이다. 잿더미로 만들 것이다. 사자 나라가 이제 송장들로 뒤덮이리라. 전쟁 사업은 이제 끝났다. 내가 할 일은 더 이상 없다. 전쟁을 보도할 일도 더 이상 없고 승리를 선언할 일도 더 이상 없다. 너의 전쟁 사업은 이제 영원히 끝났다.